우리 제목을 보겠습니다. 어떤 형편에서도 만족할 수 있는 비결, 빌립보서 열여덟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빌립보서를 다음 주까지 하게 될 것 같아요. 어, 오늘 열여덟 번째, 어떤 형편에서도 만족할 수 있는 비결, 이런 제목으로 우리 한번 마-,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한 남자가 정신병원을 방문했답니다. Mental Institution, 정신병원을 방문했는데 이제 의사를 따라서 어느 한 방의 창문을 보게 됐어요. 그 독방에 격리된 환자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 남자가요, 막 머리를 쥐어뜯고 머리를 막 벽에다 막 부딪히고 이러면서 막 괴로워하고 있어요. 뭐라 그러는지 가만히 들어보니까 린다! 린다! 어찌 당신이 그럴 수가 있어. 막 울부짖고 있어. 막 울부짖고 있습니다. 담당 의사에게 물어보니까 린다라는 여인을 진짜 사랑했는데 실연당하고 결국 그 충격이 너무 커가지고 고통을 이기질 못해서 정신병에 걸렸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옆방으로 가보니까 역시 또 이렇게 창문을 통해서 보여요. 조그만 문을 통해서 역시 또 한 남자가 머리를 쥐어뜯고 벽에 머리를 박으면서 뭐라 그러나 가만히 들어보니까 린다, 린다, 당신이 도대체 뭐길래 또 이러고 있어요. 막 괴로워하고 있어요. 담당 의사에게 물어보니까 린다의 남편이었대요. 네, 그러니까 한 사람은 어, 린다와 못 살아서 정신병이 걸렸고, 한 사람은 그렇게 남들이 살고 싶어하는 사람이랑 살다가 정신병이 들었다, 그런 얘기예요. 자, 그러니까 야, 저 사람이랑 살면 행복할 텐데, 그런데 살아보니까 정신병 걸려요. 종종 멋진 그런 경우가 있잖아요. 여러분, 어휴, 어떤 부부 보면 야, 진짜 어떻게 저렇게 멋있게 살까? 그래서 이제 대화할 때 우리가 그런 얘기 하잖아요. 야, 이렇게 좋은 분이랑 사시니까 얼마나 행복하세요? 이렇게 질문하면 항상 나오는 얘기가 있죠. 대답이 한번 살아보시라고. 예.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기를 무엇인가 내가 갖지 못한 것을 그것만 가지면 행복할까? 이런 생각을 하죠. 차를 새 것으로 바꾸면 행복할까? 가구를 새 것으로 바꾸면 행복할까? 더 큰 집을 마련할 수 있으면 행복할까? 새로운 학교를 가게 되면 행복할까? 새로운 직장을 얻게 되면 행복할까? 심지어 새로운 남자를 만나면 행복할까? 새로운 여자를 만나면 행복할까? 자, 그렇게 그대로 이루어진들 그 만족이 얼마나 갈까? 과연 얼마나 갈까? 우리 집에 엊그제까지 새 거였던 가구들이 다 낡아 있어요. 얼마나 가루가 떨어지는지 테이프로 칭칭 감아놨더니 더 그지 같아요. 그러니까 그게 새 거였는데 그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시간이 지나니까. 우리가 오늘 본문을 읽었는데 오늘 본문에서 정말 만족할 수 없는 곳에서도 만족하고 있는 한 영혼을 우리가 보죠. 그 바로 바울입니다.
빌립보서는 옥중서신이라고 그랬죠. 감옥에서 쓰여진 서신입니다. 감옥이라는 힘든 환경 속에서도 나는 어떤 형편에서도 만족할 줄 안다. 자, 이렇게 말하는 그 비결이 뭘까? 바울이 원래 좀 스트레스를 안 받는 성격인가? 어딜 가도 그냥 잘 적응하는 성격인가? 성격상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작은 일에도 그냥 오래 속을 태우고 들들 스스로 볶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막 화를 내다가 한 시간 지나니까 잊어먹었어요. 언제 자기가 화냈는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성격이 이렇게 다 틀릴 수 있는데, 바울이 원래 스트레스를 안 받는 사람인가? 잘 잊어먹는 사람인가? 글쎄요. 오래전에 한국에서 제가 전도사 시절 할 때 정윤, 정윤이라는 학생이 있었어요. 정윤이 남학생이었는데 그 아이의 별명이 뭔가 하면 삶은 돼지 얼굴이었어요. 삶은 돼지 얼굴이면 성격이 좋을 것 같아요? 안 좋을 것 같아요? 좋을 것 같지 않아요? 늘 천하태평해요. 이런 애들 공부 잘할까요? 못할까요? 공부 진짜 못했어요. 그렇지만 성격이 참 좋고 많은 사람들에게 표정으로만 해도 기쁨을 줘요. 교회 가서 그 아이 보면 그냥 괜히 기분 좋아져요. 얘기하고 싶고. 자, 이제 그런 아이가 있었는데 제가 그 즈음에 그 아이를 가르치다가 그때 미국으로 유학을 오게 됐습니다. 이제 그때 그런데 학생 중에 수연이라는 여학생이 있었는데 그 여학생이 급성 백혈병이 걸렸다는 얘기를 유학 중에 듣게 됐어요. 힘든 소식을 듣게 됐어요. 그래서 전 교회가 그 학생을 위해서 기도하고 유학 중인 저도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자, 그때 당시 학생부를 지도했던 동생 목사의 말로는 교회의 많은 학생들이 다 동원이 돼가지고 한 수십 명이 동원이 돼가지고 직접 수혈을 하면서 도왔대요. 이 백혈병 수혈은 시간도 많이 걸리고 되게 까다롭대요. 보통 한 뭐 다섯 시간 걸려야지 수혈이 된다고 하는데, 이 급설 백혈병은 정상 백혈구와 혈소판이 감소하기 때문에 뭐 위험하다 이런 얘기도 들었어요. 그래서 정상인의 피에서 이런 걸 추출해가지고 아마 그걸 이렇게 수혈하나 봐요. 근데 제 기억으로는 환자가 혈소판 수치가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야지 병을 잘 이긴대요. 근데 나중에 들은 얘기인데요. 삶은 돼지 얼굴 수연이, 그 정윤이가 수혈하는 날에는 수연이가 컨디션이 팍팍 좋아지는 거예요. 혈소판 수치가 팍팍 올라가고 많은 아이들이 돕기도 도왔지만 특별히 정윤이 차례가 돼서 수혈하는 날에는 수연이 건강이 확확 좋아지는 거예요. 자, 그래가지고 우리 수연이가 많은 학생들의 도움을 입었지만 특별히 이 정윤이의 도움을 많이 입어서 결국은 회복됐습니다. 회복됐고 수연이는 고침을 받고 원래 공부를 잘하던 아이였는데 유럽으로 이제 음악 공부를 하기 위해서 유학을 가서 공부도 잘하고 세계적인 콩쿠르 대회에서 우승도 하고 또 공부를 마친 후 한국에 돌아가서 이제 몇 년 전이죠. 서울종합예술대학에서 교수하고요. 또 매스컴을 통해서 기독교 방송을 통해서 여러 뭐 신문을 통해서 아주 제법 알려진 스토리가 멋있잖아요. 제법 알려진 아주 유명한 우리 친구가 됐어요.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수연이에게 도움을 주었던 정윤이, 얘는요 캐릭터 자체가 별로 고민이 없어요. 진짜. 저는 정윤이가 고민을 하는 걸 별로 못 봤어요. 타고났어요. 타고났어요. 그래서 스트레스를 안 받아서 피가 좋은가 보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근데 바울은 성격상 이런 스타일이 아니에요. 바울은 여러분들이 이 초상화를 혹시 보신 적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아주 날카롭고 매섭게 생겼고 코가 빼쭉하고 눈이 싹 아주 날카롭고요. 아주 빈틈이 없어 보입니다. 바울은 캐릭터 자체가 담즙 우울질이다 이렇게 분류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용감하면서도 신중하고 과감하면서도 생각이 많고 저돌적이면서도 빈틈이 없는 사람. 그러니까 선천적으로 바울이라는 사람을 봤을 때는 아주 깐깐하고 스스로도 스트레스가 많은 사람이에요. 책임감이 굉장히 강하고 내가 맡은 일에 대해서 빈틈이 없어야 되고 아주 끝까지 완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수 있는 사람이에요. 자, 그런 캐릭터에 비해서 오늘 본문의 고백은 굉장히 어떻게 해요? 여유 있어 보이잖아요. 태평하게 들리죠? 나는 어떤 형편에서도 자족하기를 배웠다. 자족할 수 있다. 만족할 수 있다. 이러고 있잖아요. 어떤 비밀이 있을까? 바울이 어떻게 이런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만족하고 살 수 있었을까? 두 가지를 생각해 봤어요. 첫 번째는요, 바울은 믿음의 사람들과 교제의 끈을 놓지 않았다는 겁니다. 믿음의 사람들과 교제의 끈을 놓지 않았다는 거예요. 한번 십 절 볼까요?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지금 감옥에서 하는 얘기죠. 감옥 밖에 있는 사람이 감옥 안에 있는 사람을 향하여 하는 얘기가 아니라 감옥 안에 있는 사람이 감옥 밖에 있는 사람을 향하여 하는 얘기죠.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한다 그랬는데 무엇 때문에 기뻐하는가요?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나를 이렇게 도와주고 싶었던 생각이 많았는데 드디어 이제 싹이 나서 제대로 돕는구나. 얼핏 무심코 읽으면 이게 뭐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바울이 그렇게 힘든 시간을 많이 보내는데 그냥 새카맣게 잊고 있다가 이제나 정신 차려가지고 아이고 바울을 좀 도와야 되겠다 뭐 이런 식으로 보이기도 하는데, 여기서 눈여겨볼 단어가 이제 다시예요. 이제 다시. 뉘앙스를 알아야 돼요. 영어에 보면 at last라고 돼 있죠. 마침내, 마침내, 이제 다시. 그러니까 이 뉘앙스가 뭐예요? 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과 바울은요, 늘 서로가 서로를 생각하는 사이였고, 빌립보 교회도 늘 바울을 생각하고 도와야 되는데 늘 생각하고 기도하지만 뭔가 이렇게 기회가 안 오는 거예요. 그런데 생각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기회가 안 오는 거예요. 그러다가 어 지금 바울이 너무 힘들고 이때야말로 우리가 안 도우면 큰일 난다. 그러니까 계기가 생겨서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도와야지 하다가 도왔다는 거죠.
그러니까 새카맣게 잊었다가 어이구 뭐 바울이 힘들대? 어이구 그래도 몇 년 전에 우리 도와, 도와주셨던 분인데 우리가 도와야지, 이런 게 아니라 계속 생각하고 있다가 어떻게 도울까, 이렇게 도울까, 저렇게 도울까, 언제 도울까, 그러다 지금이다. 그래서 마침내 도왔다. 그런 얘기예요. 자, 그러니까 빌립보 교회 성도들의 마음에서 바울이 떠난 적이 한시도 없었고, 또 바울의 마음속에서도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떠난 적이 한시도 없었어요. 어떻게 할까요? 빌립보서 일 장 삼 절 사 절 오 절 한번 읽어볼까요? 다음 스크린. 바울이 기도할 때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시작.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보세요. 바울이 기도할 때마다 항상 하루도 빼놓지 않고 빌립보 교회 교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잖아요. 이게 빌립보 교회는 그동안 마음만 있었는데 이제 구체적으로 바울을 물질적으로도 도운 거예요. 바울이 가장 궁핍할 때였거든요. 그러니까 물질적으로 도왔어요. 그러니까 지원금에 감사해서 쓴 편지가 빌립보서예요. 빌립보서를 쓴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occasion이 있는데 그 중에서 하나가 선교헌금, 구제헌금이 너무 고마워서 감사해서 쓴 편지가 빌립보서예요. 예, 바울이 근데 감사한 것은 물질만은 아니었겠죠. 그 마음이에요. 바울을 늘 생각해주는 마음, 기도해주는 마음, 구체적으로 돕는 마음. 그러니까 이렇게 나를 생각해주는 성도가 있다 생각할 때, 나를 위해서 기도하는 성도가 있다 생각할 때 훨씬 더 어려움을 이길 수 있는 면역성이 강해지죠. 어떤 환경에서도 그래도 난 만족할 수 있는 것은 내가 이렇게 힘들지만 여전히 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나를 케어해주는 성도들이 있다는 거. 바울도 또 그들을 케어하고 있고, 그것이 그런 지속적인 교제가 바울로 하여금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만족하면서 또 기뻐하면서 살 수 있었던 이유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이 즐겁기 위해서는요, 함께 교제할 수 있는 성도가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남편만으로 부족하더라고요. 아내만으로 부족하더라고요. 플러스 알파가 있어야 돼요. 나를, 나와 함께 교제할 수 있는 믿음의 성도가 있어야 돼요. 사람들이 처음 교회를 선택할 때는요, 거의 목사님의 설교를 듣고 선택한대요. 목사님 설교가 괜찮으면 그래도 들을 거 있으니까 일주일에 한 번 와서 앉아있자, 뭐 이런 식으로 어, 설교를 듣고 선택한다고 그래요. 그렇지만 많은 통계에 의하면 교회에 지속적으로 남을 수 있는 이유는, 남게 되는 이유는 소그룹을 비롯한 어떤 그런 교인들 간의 친밀한 교제, 친밀한 교제. 그것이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교회에 머문다는 거죠. 아무리 목사님 설교가 좋아도 말할 사람이 없고 교회 가도, 그 다음에 교회 가도 인사해주는 사람도 없고 반가워주는 사람도 없고, 또 어려울 때 좀 관심 갖고 내가 이런 고민하고 있는데 알아주는 사람 없고, 이러면 누가 그 교회에 오래 남고 싶겠어요? 버틸 사람이 없죠. 그래서 우리가 서로를 위해서 마음으로 기도해 줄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누가 어떤 필요가 있는지 그 필요를 민감하게 알아서 구체적으로 섬김을 줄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바울이 어떤 상황에서도 만족할 수 있는 첫 번째 비결 뭐라고 그랬어요? 성도와의 지속적인 교제. Consistent fellowship with other believers. 지속적인 교제가 있었기 때문이고, 자, 두 번째로 바울이 어떤 상황에서도 만족할 수 있었던 것은 따라해 볼까요? 배워서 된 것입니다. 자, 뭐 어떻게 신비롭게 무슨 체험을 해서 된 것이 아니라 배워서 된 것이다. 십일 절, 십이 절 다음 스크린 보시면 배웠다라는 말이 두 번이나 나오죠. I have learned. 그 헬라어에서 여기 배웠다 그럴 때는 learning by experience. 경험을 통해서 배웠다는 얘기예요. 많은 시간, 세월 속에서 경험을 통해서 배웠다는 거예요. 바울이 지금까지 많은 사역들을 해오면서 아, 그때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구나. 아, 저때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구나. 경험을 해보니까 걱정이 안 되는 거예요, 이제는. 또 앞으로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실까? 자, 그런 기대감까지 있는 거죠. 여러분, 배우는 데는 근데 시간이 걸려요, 안 걸려요? 뭐든지? 뭐든지 시간이 걸려요. 우리 유승진 집사님 기타 잘 치시죠? 삼 일 만에 배웠을까요? 아니죠. 이게 막 몇 개월, 때로는 살이 쪄서 자꾸 이게 터지는데, 어, 어, 때로는 몇 개월, 몇 년. 예, 이렇게 배우는 데는 뭐든지 시간이 걸려요. 금방 되는 게 없다. 이 말씀이에요. 여러분, 한국에 가면 고층 아파트 많죠. 우리 누님도 고층 아파트 사시는데, 어, 한 남자가요, 삼십 층 아파트 제일 꼭대기에 사는 친구에게 전해줄 게 있어가지고, 어, 전화를 받고 갔어요. 그래서 딱 갔는데 엘리베이터가 고장이에요. 삼십 층 아파트인데, 이야, 어떻게 할 것인가. 객관식 문제 드리겠습니다. 일 번, 투덜대며 집으로 되돌아온다. 이 번, 투덜대며 걸어서 올라간다. 삼 번, 전화를 걸어서 그 친구를 내려오게 한다. 사 번, 콧노래를 부르며 운동 삼아 올라간다. 자, 여러분 몇 번이에요? 여러분이라면 주로 삼 번일 것 같아요. 우리 교회. <laughs> 네가 내려와. 어, 그런데 이 친구가 사 번을 택했대요. 사 번을 택했어요. 대단하죠? 아, 운동할 게 같구나. 콧노래를 부르면서 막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다 올라가서 헉헉거리면서 벨을 눌렀더니 딴 사람이 나왔어요. 왜 그럴까? 알고 보니까 동을 잘못 찾아갔어요. 친구는 저 이 동인데 일 동으로 왔어요. 와, 이거 어떡하지? 이럴 때 어떻게 할 것인가? 짜증을, 온갖 짜증을 내면서 어쩔 수 없이 내려올 것인가? 아니면 야, 하나님이 나에게 한 번 더 기회를 주시는구나. 요즘 내가 콜레스테롤 수치가 많이 올라가는 걸 아시고 운동을 시키시는구나. 그러면서 웃으며 내려올까요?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도 허허허 웃으면서 평정을 유지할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그럼요, 있죠. 네, 저는 하나의 예를 들은 거지만 이런 식으로 인생 살다 보면 진짜 짜증내게 하는 일들이 반복되고 쌓일 때가 있단 말이에요. 나를 한 번 괴롭히던 사람이 두 번 괴롭히고 세 번 괴롭힐 때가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럴 때도 평정을 유지하고 하나님의 뜻이 있겠지. 여러분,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순식간에 배울 수 있을까요? 순식간에 그런 인격이 될 수 있을까요? 아니란 말이에요. 많은 세월 속에서 하나님을 체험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고 이것이 반복해서 쌓이면서 그런 배움과 훈련 속에서 그런 인격의 사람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바울이 어느 날 갑자기 나는 이렇게 통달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많은 세월 속에서 나도 배운 거지 나도 난 사람이 아니다. 나도 많은 훈련을 통해서 된 거다. 시간을 통해서 된 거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자, 바울이 특별히 뭘 배웠냐면 십이 절에 보면 나는 풍부에 처할 줄도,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그러니까 가난한, 가난하게 사는 법도 알고, 또 풍부에 처할 줄도 안다. 나는 또 부유함을 누리는 것도 안다. 그래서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바울은 실제로 부유한 삶을 살아봤어요. 바울은 원래 가문이 좋아요. 가말리엘 문화에서 사립 명문대학에서 장학금 받으면서 공부할 정도로 가문이 좋아요. 그리고 그 당시 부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로마 시민권을 미리 가지고 있었을 정도로, 그래서 사실은 부유함을 누려본 사람이에요. 자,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지금은 너무너무 힘든 상황입니다. 너무 궁핍해서 누군가 도와줘야지 견딜 수 있는 상황이라 이거예요. 여러분, 부자로 살다가 갑자기 가난해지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아세요? 자존심 상하고 내가 한때 저렇게 살았는데 가난하지 않은 거 티내려고 얼마나 힘든데요. 모든 인생이 다 그렇잖아요. 그걸 극복할 수 있는 사람이 많지 않단 말이에요. 그런데 바울은 보니까 도움을 받을 줄도 알아요. 멋지게 도움을 받아요. 내가 죽으면 죽었지 내가 자존심 상해서 도움 안 받는다 이러면서 죽는 사람 많아요. 근데 바울은 부함에 처할 줄도 알고 정작 내게 도움이 필요하니까 도움을 받을 줄도 알고. 자, 이게 바로 성숙이죠. 어떤 상황에도 어떤 형편에도 거기에 맞게끔 처신할 수 있는 거. 과연 나도 바울처럼 이것을 배워가고 있는가? 모든 형편과 상황 속에서 점점 더 만족하는 삶을 살고 계십니까? 여러분, 그런 진보가 나타나야 되겠죠? 십 년 전보다는 좀 여유가 있어야 되겠죠? 오 년 전보다는 좀 여유가 있어야 되겠죠? 그때는 그냥 한 달만 어떻게 어려워지면 죽는 시늉을 했지만 이제는 하나님께서 또 어떻게 역사하실까? 그런 기대하는 마음도 한 구석에 좀 있어야 되겠죠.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부하게 하실 때도 있고 가난하게 하실 때도 있어요. 아침마다 시편을 읽는데 하나님께서 모든 역사에 우리 삶의 일거수일투족의 주관자가 되세요.
그 모든 일들이 일어나는 것들이 다 뭐 우연이 되는 것이 아니고 또 나의 어떤 행함에 대한 결과로 나오는 것도 아니에요. 사실은 모든 게 하나님이 다 하시는 거예요. 모든 우리 인생살이의 주어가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부하게 하실 때가 있고 가난하게 하실 때가 있어요. 사업이 잘 될 때가 있고 사업이 슬로우해질 때가 있어요. 그거조차도 하나님이 정하십니다. 주식 값이 오르는 것 내리는 것까지도 하나님이 주관하신다니까요. 어떤 때는 우리를 높여주시기도 하고 어떤 때는 우리를 한없이 낮추시기도 해요. 건강할 때가 있고 아플 때가 있어요. 반응을 잘해야 돼요. 건강할 때 뭐라고 건강 주셨어요? 열심히 뛰라고. 아플 때는 오기로 뛰면 안 되고 하나님이 쉼을 주시는구나. 그땐 쉴 줄도 알아야 되겠죠. 전도서 삼 장의 말씀처럼 만사에 범사에 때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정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좋은 믿음이란 뭘까? 그때그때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상황에 잘 반응할 줄 알아야 돼요. 하나님이 이 상황 속에서 나에게 어떤 반응을 원하시는가, 그리고 잘 반응하면서 만족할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상황이 환경이 바뀐다고 꼭 행복한 건 아니라는 거 아시잖아요. 어떤 여자분이 있는데요. 이분은 해변을 너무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비치, 해변, 해변. 여러분, 팔라우의 오렌지 비치 나도 가보고 싶은데, 제가 사이판의 마이크로 비치는 가봤는지 안 가봤는지 모르겠는데 신혼여행을 사이판으로 갔었어요. 멋진 비치를 보고 왔는데 그 비치 이름을 모르겠어요. 어, 그런데 너무너무 그때 잠깐은 행복했어요. 그래서 이 자매가 그렇게 비치에서 살고 싶어해요. 여러분, 마이크로 비치 같은 데는 하루에도 색깔이 일곱 번씩 변환되잖아요. 너무너무 아름다운 비치죠. 항상 제트 스키를 탈 수 있고, 돈이나 있어야지 타지만, 그리고 항상 그냥 수영복만 입고 다니면서 얼마나 편해요. 뭐 그냥 밤낮 팬티만 입고 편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잠옷이나 평상복이나 그냥 수영복이나 다 똑같아. 빨래할 필요도 없고 빨래하고 싶으면 물속에 들어갔다 나오고 샤워하고 뭐 이런 생각만 하고, 이분이 이제 해변을 꿈꾸면서 결국은 자꾸 꿈을 꾸니까, 사실 꿈을 꾸면 간절하면 사람은 행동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은 해변으로 이사를 갔습니다. 꿈에도 소원이었던 비치. 와, 해변에 가서 살아봤는데 미치겠어요. 습기가 많아서 엄청 짜증이 나는 거예요. 언제나 몸이 끈적끈적해요. 혹시라도 라스베가스 살다 갔으면 더 못 견디죠. 끈적끈적. 바닷물에 들어갔다 나오는 거를 티비에서 볼 때는 되게 낭만적이었는데 하, 이러면서 막 나오는 게 <laughs> 멋있었는데 내가 해보니까 그것도 안 되고, 아니 온몸에 소금이 묻어서 끈적끈적. 가는 곳마다 모래가, 집에만 들어가면 발에서 그냥 모래가 우두두두 우두, 우두둑 떨어지고, 소파에도 모래, 침대에도 모래, 부엌에도 모래, 음식 속에도 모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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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래. 이분의 소원이 무엇인가 하면 빨리 이 해변을 떠나는 것이었대요. 자, 여러분, 상황이, 환경이 우리에게 잠깐의 만족을 줄 수는 있어요.
여러분, 팔라우 오렌지 비치는 휴가를 갔다 와야 되는 데지 살 때는 아닌 것 같아요. 어, 환경이 상황이 바뀐다고 행복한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 본문에서 보는 바울처럼 어떤 상황에서든지 환경에서든지 나에게 온 새로운 변화된, 변화된 환경이라든지 거기서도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만족하며 살 수 있을까? 그것을 배워야죠. 그게 바로 신앙생활하는 거 아니에요? 신앙생활 한다고 하면서도 이 세상 사람들이랑 똑같이 변화에 대해서 불평하고 환경에 대해서 적응하지 못하고 만족하지 못하고 계속 어떤 먼 나라만 꿈꾼다면 그게 어떻게 성도겠어요? 말씀의 결론을 내릴게요. 자, 바울이 만족할 수 있었던 이유가 두 가지라고 그랬어요. 첫 번째 뭐라고 그랬어요? 성도들과의 지속적인 교제. 여러분, 환경보다 중요한 것은 사람이에요. 어디서 살아도 지옥같이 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아주 나를 지옥같이 괴롭히는 사람이 붙어 있으면 아무리 지상 천국 같은 데 가서 살아도 지옥이에요. 초호화판 별장에서 아주 멋있게 살아도 그 사람이 마음에 안 들면 지옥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아름다운 성도의 교제가 있어야지 우리가 만족한 삶을 살 수 있는 거고, 두 번째 뭐라고 그랬어요? 배운 거라고 그랬어요. 배운 거라고 그랬어요. 그렇게 배워서 만족하는 것을 배운 그의 입술에서 나오는 고백이 이제 결론으로 십삼 절이죠. 십삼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자, 이게 무슨 뜻일까요? I can do all things 막 이런 식으로 돼 있으니까 positive thinking인가? 여러분, 이것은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라면 나는 어떤 상황도 감당할 수 있고 더 나아가서 어떤 상황에서도 만족할 수 있는 영적 비밀이 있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우리 다음 스크린 보세요. 제이비 필립스라는 분은 어, 이 구절을 의미상으로 번역을 했어요. I am ready for anything through the strength of the one who lives within me. 내 안에 사시는 그분의 힘을 통해 나는 어떤 상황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다. 그러니까 이거 바울 얘기잖아요. 어, 가난이 나에게 지금 닥쳐오고 있어요. 그 상황도 맞이할 수 있다 이거예요. 또 부유하게 하시면 어떤 사람들은 또 부유해서 타락하는데 바울은 또 그 부유함도 맞이할 수 있어요. 그 부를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쓰는. 자, 이게 뭐예요? 내 안에 사시는 그분의 힘을 통해 나는 어떠한 상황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고 어떤 형편에서도 만족할 수 있는 비밀이 여기 있다. 누구예요? The one who lives within me. 내 안에 사시는 그분, 그분이 힘 주심으로서 가능한 거죠. 나에겐 그런 자원이 없어요. 상황에 쉽게 흔들리고 우리가 얼마나 약한 게 인생인데요. 사람들의 그 이 눈에 살짝 움직임에도 상처받아요. 우리는. 저분이 나한테 뭐 기분 나쁜 일 있나? 그렇게 약한 게 우리인데, 그렇지만 내 안에 힘 주시는 분을 통해서 어떤 환경에서도 나는 그걸 극복하고 오히려 더 나아가서 만족하면서 살 수 있는 그 삶이 가능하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루 만에 되진 않지만 바울의 이런 멋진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어서 또 한 주간을 살아갈 때 그분이 힘주심으로 말미암아 어떤 상황에서도 만족하며 감사하며 기뻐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상황은 수시로 변합니다. 환경은 수시로 변합니다. 좋을 때가 있고 나쁠 때가 있는데 우리가 그것을 따라간다면 우리의 삶의 모습도 수시로 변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바울에게서 배우기를 원합니다. 또한 바울이 되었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훈련하셔서 우리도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자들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어떤 상황과 형편 속에서도 내 안에서 역사하시고 나를 주장하시고 힘주시고 일으키시는 주님의 능력으로 만족하며 감사하며 기뻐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